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나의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 주님을 따라 나아가고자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의 중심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이 오늘 찬양의 고백과 같이 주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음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과 나의 감정과 세상의 여러 소리에 귀 기울이는 삶이 아닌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쫓아 나아가고자 모든 것을 주님께 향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또 우리의 인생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표대를 향하여서 온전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 마음 가운데 깨우침도 주시고 때때로 질책하여 주시기도 하시며 때때로 칭찬도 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지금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길로 바로 가고 있는가 늘 우리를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대합니다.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어서 옥토와 같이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뿌려진 말씀이라는 씨앗이 나의 삶에 온전하게 열매 맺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하여 주십시오. 나는 이 비밀을 전하는 일로 매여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여러분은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해야 마땅한지를 알아야 합니다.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사 장 말씀 중에서 짧은, 짧은 부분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이 속에서 우리는 우리 교회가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가에 대하여서 우리는 살펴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게 여러분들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 생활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중에서 가장 처음 어, 이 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이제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라는 기-, 얘기를 이제 하게 됩니다. 권면을 하게 되죠. 모든 것에 이전에 기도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어, 건물을 세우기 전에 건물의 기초를 땅에 파고 그 속에 기초 작업이 건물을 세워 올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사용하는 것과 같이 기도라는 것은 어떠한 사역을 더욱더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준비하는 시간이 바로 이 기도라는 것을 기도의 시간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도라는 것이 한순간에 무엇인가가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면서 기도를 드린다라기보다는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초를 쌓아나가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도, 어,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늘 새벽에 나와서 열심히 눈물로 기도했는데 기도한 바가 오늘 오후에 일어나지를 않는 거예요. 바라는 것이, 기도했던 것이 간절하게 기도하고 마음의 평안함까지 얻었는데 그 일이 응답되어지는 것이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때를 우리 많이 경험합니다. 하지만 이 기도라는 것이 기도하는 순간 바로 무엇인가가 일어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정말 대부분의 경우는 기도라는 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인 후에 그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일부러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이죠. 기도를 하는 순간마다 일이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기도를 쌓고 쌓고 쌓아서 간절함이 쌓여서 주님을 향하여 더 가까이 나아오는 시간들을 우리가 더 가지면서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목격하게 되었을 때, 아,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으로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만나고 주 앞에 엎드리고 주님을 찾으니 그러한 시간들이 쌓이니 응답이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도록 하나님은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은 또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에 힘을 써야 합니다. 가장 먼저 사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라는 것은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되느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해라 라고 이야기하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라. 우리가 무엇인가를 놓고 기도할 때 염려되는 문제 놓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면서도 가슴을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을 치어가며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합니까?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안타까운 것을 놓고 기도하더라도 기도의 시작과 기도의 끝은 감사로서 시작이 되고 감사로서 마무리가 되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안타까운 일, 아무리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한다 하여도 애통하며 안타깝게 기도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감사가 가장 중심이 되어져야 한다는 마음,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감사한다라는 것은 즉 애통해야 하고 슬퍼해야 하고 안타까운 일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은 결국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마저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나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나의 어려움마저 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어려움을 통하여 나를 성장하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기에 하나님, 이러한 어려움을 주셨지만 감사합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 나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라는 기도를 드리는 사람의 모습이 바로 그와 같죠. 기도하는 제목, 기도를 해야 하는 그 제목에 마음을 쏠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 제목을 넘어서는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안다 라는 거죠. 그 기도의 제목이 어떤 기도의 제목인가는 상관없이 하나님께는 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기도해야 한다. 슬픈 기도를 하던 기쁜 기도를 하던 안타까운 기도를 하던 감사하는 마음이 가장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분명하게 기도에 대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하는 거죠. 깨어 있는다라는 것은 기도하는 시간이 어찌 보면 깨어 있는 시간을 이야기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는 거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그 시간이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을 시간입니다. 깨어 있을 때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잠을 자고 있으면은 누가 불러도 부르는 소리도 듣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깨워도 깨운, 일어나지 못하고 주변에서 정말 큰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알지 못하고 잠을 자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똑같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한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또한 기도한다라는 것이 바로 그런 교제와 교통의 자리가 되는데, 그 기도가 자리에 앉아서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하는 자리도 기도의 자리지만 우리 일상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주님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운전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일상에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어찌, 어찌 보면 기도하는 삶이 되죠. 그 기도하는 삶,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삶을 살려고 노력하십시오. 그게 바로 깨어 있으십시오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듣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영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나를 일으켜 세우실 때 내가 일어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영적으로 깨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으셔도, 아무리 옳은 길로 나를 인도하길 원하셔도, 아무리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셔도, 또는 아무리 우리에게 있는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시길 원하셔도 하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잠자고 있으니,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으니 어떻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겠냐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새벽의 기도 시간이 바로 그와 같은 영적인 깨움을 이야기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주일에 물론 하지만 주일뿐만 아니라 매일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연결되어지는 연결점에 되는, 연결이 되는 시간들을 늘려가면 늘려갈수록 우리의 삶은 더욱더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시간, 새벽에 말씀하는 시간이 바로 그와 같이 내가 영적으로 깨어지는 시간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가 영적으로 깨어지는 시간을 사모하며 주 앞에 나오게 됐을 때 주님께서 내가 알지도 못하는 놀라운 일들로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나를 멈춰 세워야 하실 때 멈춰 세우시고, 나에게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실 때 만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으로 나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길 원하실 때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는 자리가 이 새벽의 기도 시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그렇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로서 모든 것을 쌓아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후에 사도 바울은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삼 절부터 보니까요. 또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죠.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을 한다는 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죠. 전도의 문을 열어주고 복음을 선포하는 것을 위하여서 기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없이는 이러한 모든 것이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사도 바울은 어떠한 인물이었습니까? 전도에 목숨을 건 사람이었죠. 복음을 전하는 데에 모든 삶을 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걸고 전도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도를 할, 전도를 얼마나 많은 사람을 전도할 수 있, 있겠습니까? 그만큼의 열정을 가진 사람들은 아마 수많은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전도의 문이 열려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무리 인간이 열심을 내어서 삶을 바쳐서 전도하고 복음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려 노력한다 하여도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주님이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기도가 쌓여서 중보가 되어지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다. 그 전도의 문도 열려질 수 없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열리지 않을 때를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함께 기도하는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또한 전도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쌓이고 쌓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전도의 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온타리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도 바로 이와 같을 줄 믿습니다. 전도가 되어지는 것, 성도들이 교회에 모여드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가 기도로 쌓았을 때 가능해짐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영혼을 우리 교회에 보내주시고, 우리가 아직 준비되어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사역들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겠냐는 것이죠. 그 모든 것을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하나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고 기도에 힘쓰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면 전도의 문이 열릴 것이고 복음을 선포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 골로새서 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 온타리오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람과 세상과 단절된 채 하나님과만 연결되어진 시간. 세상에는 아무리 많은 일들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정말 우리를 언제든지 집어삼킬 만한 파도가 치는 인생을 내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시간만큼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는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듣는 시간도 아니고 내가 말하는 시간도 아닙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듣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기도의 시간에 힘을 쓰는 사람은 나의 자아를 이제 내려놓는 훈련들을 기도를 통하여 할 수 있게 됩니다. 왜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이 뭐 기도하는 중에 누구누구야, 오늘은 누굴 만나서 어떤 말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는 경우는 어떠냐면요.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서 혹은 불편한 마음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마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실 때도 있고요. 또한 우리 마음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실 때가 있습니다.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은 내가 지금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 그걸 내가 네가 해도 된다, 내가 돕겠다 라는 하나님의 평안의 메시지가 되겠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면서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가지고 나아가 따라간다라는 것은 사람에게 가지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다른 곳에서 방법을 찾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빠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싶은데 장난감을 열 수 없어서, 장난감을 조립할 수 없어서 고민할 때 그들은 바로 부모에게 와서 열어달라, 이것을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 바로 이야기합니다. 물론 어떤 아이들은 한참을 혼자 해보려고 스스로 끙끙 앓다가 그 나중에서야 오는 아이들도 있는데, 어떤 아이들은 한 번, 두 번 해보다가 안 되면 바로 부모에게 찾아오는 아이들도 있죠. 근데 어떤 아이들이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바로 부모에게 오는 아이들이 마음이 편하겠죠. 물론 이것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 기도, 오늘 기도에 대한 말씀에는 여기에 더 어울릴 말씀이 될, 것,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우리는 힘들 수밖에 없죠. 혹시라도 해결하게 된다면 내 자아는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어, 어려운 문제 내가 한번 매달려 봤더니 해결되는구나. 내가 혼자 할 수 있겠구나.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면 또 거기서 그 문제와 씨름합니다. 세상적으로는 뭐 내가 점점 더 성, 성장해 나아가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영적으로는 내 자아가 성장하는 자리지 하나님이 커지는 자리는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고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는 그러한 일들을 습관적으로 기도의 자리를 힘, 모이기에 힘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기도하는 자리이고 그 기도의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함을 통하여서 전도의 문도 열어주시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도 열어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사 절에서 이야기하죠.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로 이 비밀을 나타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복음을 전할 때에도 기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다가 잘못 그 사람의 복음을 듣는 사람의 마음을 상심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조차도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어, 만났고 경험했겠습니까? 하지만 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누군가에게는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고 누군가에게는 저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을 이제 어, 그런 경우들이 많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는 것을 알게 하실 수 있는, 알게 되는 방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인데 모르죠. 그러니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 지금 내가 위로의 말을 전해주어야 하는가? 아니면 이 사람에게 내가 권면의 말을 전해주어야 하는가? 아니면 내가 이 사람에게 기쁨의 소식을 바로 전해줘야 되는가? 하나님이 알려주셔야지 가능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그 사도 바울조차도 이 비밀을, 복음을 전하는데 잘 마땅한 말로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부탁하고 있는 거죠. 성도 간에 대화하는 것, 누군가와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 항상 기도가 쌓여야 합니다. 내가 그에게 위로를 해주려고 나아갔지만 위로가 위로가 되지 않고 상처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권면해주기 위해서 말을 건넸는데 나는 그런 뜻으로 저, 전했지만 듣는 사람은 권면으로 듣지 않고 잘난 척으로 듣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누군가에게 어떠한 관계로서 이야기하거나 만날 때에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가 성도 간의 교제를 할 때에, 또한 속장이 속회를 모이게 될 때에, 속회원들끼리 서로 대화를 나눌 때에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뜻하는 대로 말하는 것이 꼭 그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죠. 그러면 더욱더 기도하게 되겠죠. 그렇게 사 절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에도 옳은 방법으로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 절 육 절에서는 이제 외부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지혜롭게 대하고 기회를 선용하십시오. 함부로 하거나 그들에게 자꾸만 어, 어, 그들에게 기회를 주면서 그들이 예수를 알아가고 배워갈 수 있는 시간들을 주어야 한다는 거죠. 그냥 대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했던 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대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우리가 오늘 마지막으로 읽었던 육 절에서 여러분의 말은 소금으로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소금의 맛을 내어 언제나 은혜가 넘쳐야 합니다. 소금으로 맛을 낸다는 것은 무엇, 무엇을 의미합니까? 간이 되어지지 않은 음식에 소금을 넣음으로써 그 간을 살려서 그 맛을 극대화하는 것이죠. 우리가 뭐 국을 끓이던 요리를 하던 소금을 넣지 않은 상황에서 음식에, 음식을 마무리하게 되면요. 물론 그 재료의 고유의 맛은 납니다. 뭐 미역국을 끓여도 미역의 맛은 나겠죠. 하지만 뭔가가 부족함을 느끼는 거죠. 무엇인가가 어색함을 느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아, 내가 소금을 안 넣었구나. 그제서야 깨닫고 소금을 넣으면은 그 맛이 극대화되는 것이죠. 이것이 어찌 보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자녀들도 잘 되고 있고 또 내가 건강하고 세상적으로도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혹은 부족할 게 없이 살아가고 있는데 무엇인가 부족함을 느끼고 무엇인가 마음의 허전함을 느끼는 그러한 때를 경험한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소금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그 소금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의 복음이죠. 세상에 아무거나 정말 많은 것들을 내가 누리고 있다 하더라도 예수가 없으면 그 삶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감사가 없는 거예요. 기쁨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를 모르는 자들에게 소금으로서 그 맛을 극대화하게 하여서 아, 내 삶이 예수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기쁘구나 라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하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게 은혜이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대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힘을, 시간을 기울였을 때 하나님과 연결되어지고 내가 그게 바로 깨어있는 시간이다. 기도를 통하여서 전도의 문도 열리고 기도를 통하여서 교회 안에 나의 삶 가운데 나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우리가 배우고요. 두 번째로는 다른 이들을 대할 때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 마땅한 말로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고 지혜롭고 기회를 줄 줄 알아야 되며 가장 중요한 소금으로서 내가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는 말들을 전해야 된다. 오늘 말에 대해서 그 뒤에는 이야기합니다. 나의 말이 쓴 맛을 내는 그러한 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소금과 같은 맛이 되어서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영, 역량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역할이 되는 것이 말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 말이 다른 사람 마음을 상하게 하는 말이 아니라 또한 내 말이 나의 잘난 부분을 가르쳐주는 시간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이 소금이 되어서 그 음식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놀라운 달란트를 내 말로 인하여서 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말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말은 세워주는 것을 의미하겠죠. 당신은 참 아름다우십니다. 당신은 참 귀하십니다. 그를 세워주는 말들이 바로 그들의 본연의 맛을 살려주는 말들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게 바로 은혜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기억하시면서 누구를 만나던 내가 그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마, 마, 원하는 말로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하는 말이 그 사람을 높여주는 말, 그 사람을 살려주는 말, 그러한 말이 되는 게 은혜구나 기억하시면서 그들을 높여주는 말들을 해보는, 상대방을 높여주는 말들을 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기도하는 데 힘써서 우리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는 그 모든 과정과 사역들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해달라고 기도에 힘을 써주시기를 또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함을 이야기하시고 또한 우리의 입술의 말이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때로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향기를 내지 못하고 또한 소금과 같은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조차 시간을 할애하지 못하고 주님과 연결되어지는 때를 경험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골로새서 사 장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이 시간 우리 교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가장 어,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임을 알게 하시고 또한 우리 성도 간의 대화와 말들이 상대방을 높여주고 그들의 본연의 맛을 정말 극대화시킬 수 있는 세워주는 말이 되어야 함을 알게 해주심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어서 지금 이 순간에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행함을 말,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나의 삶을 통하여 아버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새로 맡겨주셨습니다. 맡겨주신 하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서 감사함과 감격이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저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